안녕하세요. 모델 강민주입니다. 뜨고 얼룩지는 피부톤이 고민이시죠? 바른 듯 안 바른 듯 얼굴에 착 밀착되는 비비 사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. 스팀 타올을 1, 2분 얼굴에 올려준 후 기초 메이크업을 할게요. 비비를 적당량 손등에 짠 후 얼굴에 점을 찍듯 분배해주세요. 부위가 넓은 쪽 먼저 바르기 시작할게요. 양쪽 볼, 이마, 콧등에서 턱 부분까지. 손의 온기를 이용해 얼굴을 감싸듯 지그시 눌러주면 밀착력이 좋아져요. 다시 한번 비비를 에어퍼프에 골고루 묻혀주세요. 비비를 덧발라줄 거예요. 에어퍼프로 톡톡톡 두드려주면 피부에 착 밀착돼요. 뜨기 쉬운 콧망울은 접어서 사용하면 꼼꼼하게 피부 표현이 마무리됩니다. 하나도 묻어나지 않죠? 비비가 착 밀착되었으니 화사한 핑크립 메이크업 어떨까요? 펜슬로 쓱쓱 입술 안쪽을 그려준 후 손가락으로 문질러 마무리하면 끝! 사용한 제품은요.